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다 같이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실 때 감사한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두드리실 때 행복한 마음 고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해요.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기쁨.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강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우리의 말과 행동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예배하기 전에 꼭 알맞는 깨끗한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3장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요나 3장 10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느 날 초라한 모습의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마을에는 그가 범죄자였다는 소문이 퍼져서 식당, 빵집, 여관 어디에서도 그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배고프고 잠잘 곳도 없던 그는 성당에 가서 신부님에게 자신을 소개했어요.
신부님, 저는 장발장이라고 합니다. 19년 동안 감옥에서 지내고 이제 막 나왔는데 갈 곳이 없어요. 이곳에서 하룻밤 자고 가도 될까요?
신부님은 장발장을 따뜻하게 맞이했어요. 귀한 손님을 대접할 때 사용하는 은촛대와 빛나는 은접시도 꺼냈지요. 맛있는 음식을 가득 담아서 장발장을 대접하고 편히 쉬도록 잠자리도 마련해 주었어요. 그런데 다음 날 장발장이 경찰에 붙잡혔어요. 그의 가방에 신부님의 은접시가 들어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자신을 따뜻하게 맞이해준 신부님 몰래 은접시를 훔친 거예요.
경찰은 장발장을 성당으로 데려갔어요. 그러나 신부님은 웃으면서 경찰에게 말했어요.
은접시는 내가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장발장, 은촛대는 왜 가져가지 않았나요?
경찰이 돌아간 후 장발장은 신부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신부님은 그를 용서해 주었어요. 여러분도 어떤 잘못을 뉘우쳤을 때 용서받은 경험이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큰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이 나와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려요. 아수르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우리 가족을 잡아갔어요.
앗수르 사람들이 우리를 잔인하게 괴롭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잔인한 앗수르의 죄를 모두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앗수르가 죄를 뉘우치기를 기다리셨지만 앗수르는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심판하기로 하셨어요. 하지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심판하기 전에 요나를 먼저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성에 가서 외쳐라. 너희의 죄악이 내 앞에까지 이르렀다고 말이다.
앗수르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그러나 요나는 니느웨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다시스행 배에 올라탔어요.
왜 하필 니느웨야? 이번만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어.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원수야. 앗수르 왕이 있는 니느웨에는 절대 가지 않을 거야.
요나가 탄 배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폭풍을 만났어요. 이 폭풍이 요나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꿀꺽 삼켰어요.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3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고 요나를 바닷가에 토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다시 말씀하셨어요.
결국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40일이 지나면 무너집니다.
니느웨 성은 3일 동안 돌아야 할 만큼 큰 성이었지만 요나는 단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혹시라도 니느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를 뉘우쳐 용서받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뿐인데 음식도 먹지 않고 장례식 때나 입는 굵은 베옷을 꺼내 입었어요. 이 소식이 왕에게도 전해졌어요. 왕도 화려한 옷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았어요. 그리고 온 나라에 명령을 내렸어요.
니느웨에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 가축까지 아무것도 먹지 마라. 모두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힘껏 부르짖어라. 지금 나쁜 일을 하고 있다면 멈춰라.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시고 노여움을 푸실 것이다.
40일 뒤 니느웨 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완전히 무너졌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늘까지 닿을 만큼 죄로 가득했던 니느웨를 용서하셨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온 몸과 마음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과 동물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를 회개하자 용서해 주셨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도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지요. 그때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잘못한 사람을 벌하기보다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잘못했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용기 있게 용서를 구하는 어린이가 다들 되기를 바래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요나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며 용서를 받았던 니느웨 사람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용서받게 해주세요. 진심으로 회개할 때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언제나 새롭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